자, 로그가 정의가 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야 되냐면, 어, 로그, 로그가 이렇습니다. 어, 로그 A의 B. 로그가 어, 존재하려면요, 진수 있죠. 얘, 얘가 진수입니다. 진수. 진수는 영보다 커야 돼. 그리고 밑 있죠. 밑. 밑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리고 밑은 일이 돼서는 안 돼요. 자, 진수 로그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진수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. 밑은 영보다 큰데 일은 또 아닙니다. 자, 이걸로 풀겠습니다. 얘가 진수입니다. 진수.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진수예요. 이 진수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. 자, 밑은 영보다 크고 밑은 일이 아니네요. 음, 여러분, 얘는 너무 당연하죠? 이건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요것만 풀겠습니다. 이거 뭐 당연한 걸 뭘 풀어요? 이거는 그냥 눈으로 보는 거고, 푸는 거는 진수만 푸는 겁니다. 진수. 근데 이것도 뭐 풀 게 있습니까? 아니, 제곱하면 다 영보다 큰 거 아니에요? 음, 당연한 거네, 이것도. 그러니까 삼만 아니면 되겠네, 삼. 삼만 아니면 되겠죠? 삼. 뭐 삼 빼기 삼은 영이니까 영은 영보다 클 수가 없잖아요. 어떻습니까? 한번 보세요. 자, 어, 삼만 아니면 다 됩니다. 음, 여기다가 어, 모든 실수라고 쓸까요? 뭐 삼만 아니면 다 돼요. 모두 다 됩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. x는 삼을 제외한 모든 실수 다 됩니다. 삼 빼고 다. 일 번 풀었습니다. 이 번 한번 볼까요? 진수가, 얘가 진수예요. 진수. 진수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. 얘가 영보다 큽니다. 밑은 어떻게 됩니까? x 마이너스 사. 밑은 영보다 커요. 밑은 일이 돼서는 안 돼요. 자, 한번 풀어볼까요? 얘가 일식, 얘가 이식입니다. 지금부터 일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 차 부등식이네요. 이 차 부등식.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하겠습니다.
부등호 바뀝니다. 인수분해하겠습니다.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. 이 이 차 부등식을 풀면 어떻게 될까요? x는 일하고 오 사이겠죠? 자, 일 번 일식은 일하고 오 사이에요. 이 차 부등식을 풀었습니다. 이 차 부등식 풀 때 이 차식 영보다 작으면 안쪽을 쓰세요. 이 차식이 영보다 크면 바깥쪽입니다. 이 차식이 영보다 작아서 일하고 오 사이 안쪽을 썼습니다. 이 번 풀겠습니다. 이 번. x는 사보다 크면 되겠네요. x는 요게 넘어가면 사보다 큽니다. 또 이쪽에서는 어떻게 됩니까? 넘, 넘어가면 x는 오가 돼서는 안 돼요. 사보다 큰데 오가 돼서는 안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요거는 어떻게 쓸까요? 사보다 큰데 오가 돼서는 안 된다. 그럼 요렇게 써야 되지 않을까요? x는 사하고 오 사이 또는 x는 오보다 크다. 자, 어떻습니까? 오 빼놓고 다 썼죠? 한번 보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연립부등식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얘하고 얘하고 둘 다 만족하는 거를 그려보겠습니다. 수직선을 한번 그리면 첫 번째 거는 일하고 오 사이, 두 번째 거는 사하고 오 사이, 그리고 오보다 크다. 겹치는 부분은 여기네, 여기. 연립부등식이니까 겹치는 부분. 답은 x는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라고 쓰면 편합니다.